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년차 코인트레이더 김이나입니다. 자, 오늘 10월 30일 목요일이고요. 자, 우리 헤데라 종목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 전일 대비 약 2.3%가 상승하여서 현재 300원대 초반에서 열심히 버텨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좋은 정보 전해드리고자 영상 급하게 제작하게 됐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우선 4시간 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헤데라 코인 지난 28일에 11일에 이 큰 폭락 사태 이후 꽤 오랜 시간 지속되고 있던 이 저점 박스권 돌파해서 아주 심상치 않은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렇게 잠잠하던 헤데라 코인 갑자기 요즘 재주목받고 있는 이유 여기에 있습니다. 자, 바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서 주요 알트코인들이 현물 ETF 시장에 속속들이 상장되고 있다는 건데요. 지난 28일 미국 시장에서는 솔라나, 라이트코인 그리고 헤데라의 현물 ETF 거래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는 가상자산 시장의 제도권 편입이 본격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하는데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러한 이슈들의 요 헤데라 종목 한 번씩 거래량이 이렇게 미친 듯이 폭발할 때가 있습니다. 자, 이때가 세력들이 대량 매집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아직 물량을 전부 다 털지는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쭉 크게 쏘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되고요. 세력들은 늘 고점으로 쭉 쏴졌을 때 개미 다 털고 빠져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이 타이밍에 탈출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가 그리고 저점 타이밍 이런 것들 제가 좀 투명하게 공유해드려서 회생 도와드릴 테니 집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잠시 후에 제 개인 번호 이미지 띄워드릴 텐데요. 후반부에 넣어뒀으니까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제가 영상에서 모든 정보를 일전에 다 말씀드렸다가 타 채널에 영상 내용을 통째로 불펌당한 적이 여러 번 있기 때문에 꼭 이 정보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응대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 코인 시장에 up down 랠리, 이 고래가 개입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자, 그럼 대체 이 고래는 누구일까? 고래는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수천 개 이상 보유한 투자자로 이른바 큰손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건데요. 바로 이 고래들의 움직임에 저희 새우들은 등이 터지는 거거든요. 자, 그럼 대체 언제 어디에서 매매점을 잡아야 발빠르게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저 김이나가 영상에서 바로 명쾌하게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만 참여하실 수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 운영 중인데요. 이 방에서는 글로벌 주요 뉴스나 실시간 코인 시황 등 시장 분위기를 읽어드리는 건 물론이고요. 아, 난 코인 기초부터 다지기는 어려워서 싫고 그래서 어느 타이밍에 사고 팔아야 하는지가 궁금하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매매 타점을 콕 집어드리는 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나갔던 매매 타점 자료고요. 자, 7월 5일 테조스코인 종목 잠깐 보시면 자, 720원 이하인 600원대에 매수 들어가서 100% 이상 수익 실현하신 화면 보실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자, 4월 6일 코인 진입 추천이라고 해서 아도코인이라는 종목 60원대에 들어가서 200원대까지 200% 이상 수익 나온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과연 이게 그냥 다 제가 감으로 찍어 맞춘 걸까요? 저는 결과로 승부를 보는 사람입니다. 정보방 입장하시면 이렇게 그날의 이슈들, 그리고 저 김이나는 어떤 종목 실제로 관심 있게 보고 있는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만 쏙쏙 뽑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번호 이미지고요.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2351-3412번으로 문자 코인 남겨주시면 되고요. 절대 일단 금전 요구 및 강요 없다는 말씀 드릴게요. 혹시 다른 정보방 들어갔는데 금전을 요구한다면 그냥 거기는 거르시면 됩니다. 간절한 마음 이용해서 등쳐먹으려는 사기꾼인 거거든요. 자, 아래 2351번에 3412번으로 코인 주시면 무조건 무료로 텔레그램방 선착순 초대 링크 드리고 있으니까 발빠르게 들어오셔서 정보 얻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건 제가 최근에 구독자에게서 받은 연락인데요. 60대 주부분이셨는데 남편 몰래 대출받아 코인 투자를 했다가 계좌가 반에 반토막 났다고 도와달라고 연락이 왔는데 텍스트에서부터 정말 간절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물려있는 종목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집어드리고 매매 타점 잡아드리면서 바로 한 달 뒤 받은 연락입니다. 여러분 이제 혹시 아시겠나요? 요즘 같은 좋은 시대에 굳이 혼자 고군분투 하실 필요는 없다는 말이에요. 자, 코인 파는 세력, 곧 고래들이 개입되어 움직이는 그런 짜고 친 고스톱 같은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투자 전문가의 의견을 바탕으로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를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의 인원이 굉장히 빨리 차고 있어서요. 벌써 네 번째 방을 만들었는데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당분간은 매일 선착순 100분까지만 입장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시작이 반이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문자 전송하시는데 걸리는 단 10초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신세계를 선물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저 김이나는 처음부터 전문가처럼 투자를 하는 트레이더였을까? 많은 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아닙니다. 저도 코인 시장 맨 처음 뛰어들었을 땐 아무것도 모르고 손절의 반복이었어요. 어린 시절 제가 유튜브를 잠깐 했었는데 그때 운 좋게 좀 큰 돈을 벌게 돼가지고 사람이라는 게 욕심의 동물이 아니겠습니까? 그때 5천을 만지니까 1억을 바라보게 되고 그 다음에 또 2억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그때 시작했던 게 이제 코인 투자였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무작정 했으니 결과는 뻔하죠 뭐. 반에 반토막 내고 정말 죽고 싶었습니다. 친구들이랑 맨날 이렇게 라면에 소주만 먹고 그랬는데 이젠 다 추억이네요.
하지만 지금 저의 수익 현황이고요. 2024년 그리고 2025년 수익 현황입니다. 지금 현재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저희 전문가분들에게 도움을 얻어서 어렵게 회생을 하고 나니 그 다음부터는 손실을 보는 날보다 수익을 보는 날이 훨씬 많아졌어요. 달에 한 번 이렇게 해외여행도 다니고 우울하면 쇼핑도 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이제 신세계를 경험하실 일만 남았는데요. 혹시 이래도 의심스러우시다면 그냥 지나가시면 됩니다. 지금도 사실 정보 공유방 인원 증원하기가 너무 힘들어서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아래 2351번에 3412번으로 문자 코인 남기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